오늘은 11월 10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정해 계미일주가 되는군요. 자시 출생하게 되면 임자시가 됩니다. 오늘 일간은 계수입니다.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우로수라 하죠. 하늘에서 내리면 혈액이 모여서 강과 호수로 지천을 흘러서 강으로 흘러들어서 임수의 성격을 갖습니다. 그러나 계수는 지상에서 흩어져 있는 공기 중에도 산포되어 있는 습기, 수분과 같아서 가볍게 됩니다. 그래서 행동도 가볍고 대인관계도 매우 활발하고 수더분한 그런 성품을 갖죠. 행동도 아주 자유분방합니다. 좋은 성품을 갖죠. 계수도 생명을 만들고 창조하는 또 성장시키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계수가 따뜻해야 됩니다. 겨울물은 무조건 따뜻해야 생명력을 갖죠. 오늘 팔자를 보니 지지에 온기가 있어서 얼어있거나 그런 팔자는 아닙니다. 단지 일간이 왕지에 출생해서 약하지 않은데 근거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인수가 있으면 안정될 수 있어요. 재관이 충분하기 때문에 인성이 있으면 사회적으로 역량이 부족하지 않게 되겠죠. 일간이 신앙하고 재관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자기 관리가 필요하고 부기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돼서 인성을 중요합니다. 출생시에서 인성을 얻는 시에 출생하게 되면 나쁘지 않는 일지입니다. 재관, 식재관이 있어서 재능도 있고요. 물이 맑고 깨끗한 물이 태어나서 자기 관리에는 부족하지 않는 팔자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